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30대 후반 유부남입니다. 작은 회사를 다니고 있습니다. 30대 초중반이 되었을 때 친구들은 하나 둘씩 결혼을 하였고 그때마다 같이 가던 멤버들이 점점 줄어서 여자친구 한 명 남았습니다. 이 친구는 유치원부터 알고 지냈던 30년 지기 친구입니다. 그날도 같이 결혼식을 갔다가 나와서는 제 집에서 둘이서 술을 한잔하였습니다. 다들 시집 장가가서 이제 우리 둘밖에 안 남았다면서 신세한탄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자친구가 시간이 많이 지나서도 우리 둘만 솔로로 살고 있으면 우리 둘이 결혼해서 서로 데리고 살아주자고 했었던 약속이 생각나냐고 묻는 것이었습니다. 이제 더 이상 부모님께 결혼 잔소리를 들으며 이런저런 핑계 대는 것도 한계에 다다랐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어차피 우리 둘 다 아무도 안 데리고 갈 것 같으니 결혼하는 게 어떠냐고 묻는 것이었습니다. 여자 나이랑 남자 나이랑 다르냐고 말하는 제 말에 똑같다면서 자기 정도면 괜찮지 않냐고 하길래 집에 거울도 없냐면서 정신 차리라고 해주었습니다. 그렇게 한 잔 두 잔 술을 마셨고 만취해서 자다가 다음날 여자친구는 집에 갔습니다. 물론 밤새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30년을 넘게 친구로 지내온 사이고 부모님들끼리도 친하실 정도로 거의 남매나 다름없는 사이입니다. 그러다 얼마 후 결혼했던 친구의 뒤풀이 모임이 있었고 그날따라 유독 게임해지면서 저와 그 여자친구랑 술을 많이 먹게 되었습니다. 저와 여자친구는 제대로 걷지도 못할 정도 취하게 되었고 친구들이 2차까지는 데리고 다녔지만 짐이 된다며 저희를 모텔로 넣어놓고 갔습니다. 그들 말로는 절대 아무 일도 없을 거라고 믿었기에 같은 방에 넣어놓고 나갔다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실상은 달랐습니다. 모텔에서 어찌어찌 하다가 맥주를 사와서 둘이 더 술을 마셨고 그 후로는 잘 기억이 나지 않았지만 그 여자친구와 잠자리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날 그 방에서 저희는 잠자리하고 술 마시고 그러다 눈 맞으면 또 잠자리하고 끝나면 술 마시고 그렇게 밤을 보냈습니다. 다음날 퇴실 알람 전화를 받으면서 저희 둘은 잠에서 깼습니다. 엄청난 숙취와 함께 둘 다 홀딱 벗고 있는 모습에 깜짝 놀랐습니다. 그러면서 지난밤에 있었던 상황이 기억이 났습니다. 표정을 보아하니 여자친구도 얼추 기억이 다 나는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모텔에서 나와서 간단히 해장을 하고 헤어지려고 하였지만 여자친구가 너무 힘들어서 집에 못 가겠다며 근처인 제 집으로 같이 왔습니다. 좀만 자다가 간다는 것이 일요일 저녁 늦게까지 있다가 갔습니다. 금요일 저녁부터 술을 마셨으니 저와 이틀 밤이나 보내고 간 것이었습니다. 토요일 밤에서 또 술을 먹다가 필름이 끊겨서 둘이서 똑같은 사고를 또 쳤습니다. 일요일 저녁에 나가면서 여자친구가 오랜만에 각자 몸 풀었다고 생각하자면서 각자 잊어버리자고 하였습니다. 그렇게 저도 잊고 지냈습니다. 그 후로 한동안 연락도 없고 보지도 못했지만 각자 회사 일로 바쁘다 보면 한참 만에 보는 경우도 종종 있었기에 그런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다른 여자친구에게 연락이 온 것이었습니다. 만나서 밥이나 먹자길래 나갔더니 그 여자친구와 같이 있는 것이었습니다. 오랜만에 만나서 반갑다고 인사를 하였지만 표정이 밝지 않았습니다. 다른 여자친구의 이야기를 듣고 나서야 그 이유를 알게 되었습니다. 결혼 뒤풀이 날 저와 그렇게 그런 시간을 보낸 후로 생리도 안 하고 몸도 안 좋아서 확인했더니 임신을 하였다는 것이었습니다. 게다가 저와 사고 친 날 전후 몇 개월이 넘게 남자를 만난 적이 없기에 제가 애 아빠로 확실하다는 것이었습니다. 얼마 전 서로 데리고 살자며 농담으로 주고 받기도 했고 또 너무 오래 알고 지낸 사이라서 수위가 높은 장난도 서슴없이 치던 사이라 웃으면서 넘겼습니다. 그런데 장난이 아니라면서 초음파 사진을 보여주었지만 저는 믿지 않았습니다. 결국 다음날 같이 산부인과를 다녀와 서야 그 말을 믿었습니다. 임신 예상일도 사고친 날과 비슷했고 이런 걸로 저에게 거짓말을 한 친구도 아니었습니다. 저는 결혼하자고 하였습니다. 어찌됐든 누구의 잘못을 떠나서 아이가 생겼고 결혼해서 잘 키우고 잘 지내보자고 하였습니다.
그랬더니 사랑하지도 않는데 어떻게 결혼을 하냐며 싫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날 헤어지면서 말했던 것처럼 그날의 사고는 잊어버리라고 하면서 말을 안 해줄까 하다가 그래도 너의 아이이기도 하기에 알려만 주는 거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자기 혼자 낳아서 잘 키울 거니까 잊고 제 인생을 살아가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서로 이렇게 주장하면서 의견을 좁히지 못하고 결국 말다툼만 하다가 헤어졌습니다. 며칠 동안 연락도 주고 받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친구의 식당 개업식에서 만나게 되었습니다. 오고 가는 술잔에 그 여자친구도 마시려고 하기에 제가 말렸습니다. 그러다 무슨 상관이냐며 화를 내는 그 여자친구와 언쟁이 오고 갔고 친구들은 의아해하였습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서 그 여자친구를 데리고 나와서 차를 탔습니다. 서로 사랑하는 마음을 있는 상태에서 만남을 가지다가 아기가 생긴 것은 아닌 것은 맞다. 하지만 오랜 기간 서로가 서로를 알아왔고 그 인연이 끊어지지 않고 지금까지 이어졌다는 것은 서로에게 사랑이라고 표현하기엔 다소 부족할 수는 있지만 사람으로서 좋아하는 마음이 있는 것은 확실하다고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아기가 찾아온 것도 단순히 불장난으로 생긴 결과물은 아니라고 생각한다고 하였습니다. 집에 데려다주는 차 안에서 제 마음속에 있는 진심을 말하였습니다. 듣지도 않는 척 고개를 돌리고 차 안에 있더니 도착을 하니까 자기 집에 같이 안 들어갈 거냐면서 차에서 내리더군요. 그날 그렇게 서로 결혼을 하기로 하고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몇 주 만에 결혼 준비를 끝내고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친구들에게 결혼 청첩장을 주는 날에 갑작스러운 결혼 소식에 놀라고 또 그 결혼의 신랑 신부가 저희라는 것에 놀라고 게다가 이미 뱃속에 아이까지 있다는 사실에 다들 멘탈이 나간 것 같았습니다. 축의금을 누구한테 주느냐부터 시작해서 시끌시끌하였고 그렇게 정신없이 저희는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았습니다. 현재 그 아이는 3살 공주님이 되었고 아내가 된 여자친구 뱃속에는 둘째가 자라고 있습니다.
많이 싸우고 살 줄 알았는데 아직까지 한 번도 싸우지 않고 행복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다만 아직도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는지는 모르겠다며 그 힘든 상황을 같이 이겨낸 전우애로 살아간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고 있는 게 맞는 거겠죠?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긴 글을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 알림 설정도 꾹꾹 눌러주세요.